딱히 근데 이블린은 해보시면 아시겠지만 콤보가 딱히 없어요. 그냥 뭐 리신, 리신처럼 뭐 음파를 맞춰야 되고 Q 평타 E 스킬 쓰고 뭐, 이- 뭐 이런 게 딱히 없고 그냥 막 쓰시면 되는데, 물론 많이 하시면은 그냥 저도 그냥 몸에 배어서 Q 평타 E 스킬 이렇게 쓰는데,
날 감추는 장막.
다른 챔프에 비하면 딱히 콤보는 없는 것 같아요. 그렇게 막 콤보의 중요성을 평타를 좀 쓰시는 연습을 하셔야 될 것 같아요.
그래야 한다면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이쪽이야.
평타 안 쓰면은 딜링 엄청 안 좋아져요. 트포도 평타 안 쓰시면은 트포 가는 효과도 딱히 별로 못 볼 것 같아요.
그림자가 손짓하는군.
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
어둠 속으로,
초반에는 인간 와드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 이 판은 파란색 강타 간다고 했으니까 파란색 강타로 갈게요.
암흑 속에서.
저 같은 경우는 성장을 좋아해서 보라색을 가는데 파란색 가면 이제 갱 위주로 가야겠죠.
긴 신도 이렇게 움직이는 건 쉬운 게 아니라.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jungling이 빠르죠. 그만큼 성장이 빠르고 상대 정글보다 렙차가 더 빠르게 나고, 그러면 이 대 이 역갱 상황에서 렙차가 우월하기 때문에 갱에서 이득을 볼 확률이 높고요.
그림자가 손짓.
그래서 보라색을 가, 가긴 하는데 파란색 가야겠죠. 음, 알리가 leash를 잘해줬죠. 그렇죠. 뭐 알리 뭐 피도 좋고 애들 leash를 이렇게 잘해줘야 돼요. 거의 다이아급에서 이렇게 leash를 해주는데,
날
아, 잘하고 있나? 또 잘하고 있나? 유체화.
어둠은 날 감추는 장막.
빠르게 탑캠 가서 유체 하나 한번 빼죠.
헤카림이 이쪽에 와드를 의식을 하는 것 같아요.
그래야 한다면.
좋아요. 푸시.
기꺼이.
더 라인전 하셔도 되고, 어, 집 가셔도 상관없고. 식스, 어, 이거고. 파란색 강타 까먹지 말아야지. 아이고야! 정화 빠지고, 정화를 안 쓰냐? 정화를, 정화를 안 쓰냐, 얘는. 어, 정화를 안 쓰냐. 어, 일단은 예약이 오늘 좀 많아가지고, 더 이상 추가 예약은 없을 것 같은데, 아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잠시만요. 말하다가 깜빡했네.
길을 신고
이십 분 선에 오늘 좀 많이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상황 봐서 추가 예약 받을 수 있으면 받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일단 지금은 신청은 좀 힘들 것 같아요. 미드를 바로 가도록 하죠.
이쪽이야.
얘도 의식을 할 거예요. 카직스도 미드에 있을 거예요, 아마. 어, 무리하게 가지 않을게요.
그래야 한다면 어둠은 날 감추는
카직스. 카직스가 저거 늑대 먹거든요.
암흑 속에서
점프가 있어서 뭐 여기서 뭐 딸 수가 없어요.
그림자가 손짓하는 것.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렇게 움직이는 건 아니.
수정까지. 작은 거 먹을게요. 마나가 좀 없긴 하네요. 카직스 삼 렙. 보였으니까 그냥 빨리 갈게요.
어둠
그 다음 정글템이 이게 천사십 원이거든요. 어, 천사십 원까지 뽑을게요. 혹시나 헤카림이 저한테 올 수도 있어요. 제 피, 피 상황을 봤으면 올 수도 있어요. 헤카림 있네. 더블유 쓰고 다시 도망가죠. 자, 집에 가서 정글템 뽑아줄게요.
그래야 한다. 암흑 속에서
아무것도 딱히 뭐 근데 파란색도 그냥 상대한테 강타만 쓰면 되지 뭐, 뭐, 어, 뭐 이블린 플레이에 뭐 딱히 없죠. 똑같죠.
그림자가 손짓하는 건
적블루가 젠이기 때문에 적블루 쪽으로 갈게요.
이쪽이야.
강타로만 뺏을 거예요.
어둠이 날 감추는 장.
뭐 그냥 상대 정글 여기 선블루 하는 거를 정보를 알았기 때문에, 음, 이런 플레이를 해주셔야죠. top을 가도 얘를 딸 수가 있나? 미드가 괜찮긴 하네요.
어둠이 날 감추는
그거 먹고 와라. 문도도 잘 크고 있고 미드를 가면 좋을 것 같아요.
한다.
카림이 안 보이니까. 되게 살이네.
곧 돌아올게. 보고 싶어도. 힐을 신고 이렇게 움직이는 게 쉬운 게 아니라고.
딱 이런 판이 지금 상대 라이너들 다 일 대일 해주는, 해주는 거거든요. 이럴 때 정글이 풀어주는 건데, 이제 정글차, 이럴 때 제가 정글이 좀 해줄 수 있는 판이죠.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냥 죽은 것 같고, 텔. 어, 저 살았네.
그림자가 손짓하는
아이고, 벗어나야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독이어가지고. 오이, 야야야. 어, 핑하네요.
힐을 신고 이렇게 움직이는 게 쉬운 게 아니라고.
약, 다이브 났을래?
그림자가 손짓하는군.
정합 뺐네요. 다음 턴에 잡죠. 집에 가서 광해검이랑 신발 가주시면 좋겠죠?
암흑 속.
네, 아까 여기 핑와 있는 거 봤어요. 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까 빨간색 느낌표가 떴기 때문에, 야! 그냥, 그냥 가지. 그냥 가지, 바보야. 점멸까지 있으니까 애쉬가 방심하고 타워를 치려는 욕심을 내면은 잡도록 하죠.
암흑 속에서
방심을 하네요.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어둠은 날 감추는
이러면 이제 애들이 용 먹기가 힘들죠. 이게 점멸을 쓰시면은 점화도 좋은데, 어, 점멸 Q 킬 요게 상당해요, 데미지가. 여기 좀 낮을 것 같은데. 이블린으로 어디까지 가냐고요?
힐을 신고 이렇게 움직이는
챌린저도 있는데 이블린으로만. 여기 핑환데 지움.
어둠 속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아싸, blue. Nice blue. Blue 좋습니다.
그림자가 손짓하는 것.
와드야. 오스마.
어둠 속으로.
티어를 올리는 데 있어서 뭐 챔프는 상관없어요. 챔프는 상관없고요.
날 감추는 장막. 그래야 한다면.
역갱 봐줄게. 아깝다, 아깝다, 아깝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이런 식으로 와드랑 바위게가 잘 돼 있으니까 역갱을 치는 거예요. 정보 없이 그냥 상대 위치 알아내세요 하면은 제가 도사도 아니고 모, 모르죠. 와드를 바탕으로 상대의 위치를 체크를 해야죠. 물론 버프 타이밍으로 상대 위치를 예, 예측하는 건 있어요. 있는데 그래도 어느 정도 와드가 돼야죠. 아까 여기 체크됐어요. 여기 어, 맵에 보였어요. 카직스. 그런 다음에 카시오페아가 갑자기 앞무빙을 치죠. 어, 사리던 카시오페아가 갑자기 앞으로 와요. 카직스를 보고 하는 거예요. 카직스를 보고. 어? 말하다 보니. 집에 가서 트포가 이천오백 원인가? 그러면은 미드 한번 막으면서 트포 돈을 뽑죠. 경험치만 먹을게요. 카시오페아 이쪽. 이블린만 할 수 있는 플레이죠. 어, 이블린이나 샤코 이런 애들만 할 수 있는 플레이. 은신 활용해서. top은 뭐 자기들끼리의 싸움이에요. 카시 보심. 아니다, 없다. 어디 갔어?
전장의 지배자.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미드를 킬러. 보이네요. 빼네요, 빼네요.
블루다.
어둠은 날
애쉬가 바보네. 이블린 생각을 해야지. 바보야, 애쉬. 그럼 가죠. 카직스 점프 느리게 하는 건 아니고 그건 아닐 텐데.
암흑 속에서
학살 중입니다.
카직스가 여기서 여기 점프를 하려고 무빙을 하다 보니까 파란색 강타에 슬로우가 걸려서 무빙하는데 조금 느려서 점프하기도 전에 잡힌 것 같아요. 자, 미드 강제 이니시를 하네. 근데 스펠 쉴드로 막았네요. 아, 카시오페아는 저 혼자 잡아요. 아, 피르님 가세요. 얘가 안 오잖아, 얘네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전설의 출현.
그림자가 손짓하는
아이, 가라고요. 암살할 건데.
암흑 속에서
아, 이거 암살각인데 이러면 애들 안 오잖아. 짜증나게.
어둠 속
카시궁 피하셔야 돼요. 뒤, 피하시면 돼요.
그래야.
네, 수고하셨어요. 파란, 파란색도 좋아요. 어, 취향이죠. 보라색 가는 거랑 파란색은 둘 다 좋아요. 취향입니다, 취향.